나 황덕연. 1990년 6월 29일 전라북도 정읍에서 태어나 2016년 상경하기 전까지 20년이라는 세월을 전주에서 살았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음주가무를 즐겼던 나의 대학생활 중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그리고 많은 추억을 만들어줬던 가맥. 아, 근데 너네 가맥이 뭔지 알아? Hi.
택시비 얼마 냈어?
택시비? 3만원 좀 넘었어.
이래갖고 우리 안 망해?
우리?
단가가 나와 지금 이거? 유튜브 촬영 온 거잖아.
많이 보라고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겠죠? 많이 보세요. 여러분들 많이 봐. 택시비라도 벌게. 돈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돈 주면 더 잘 움직임.
돈 주면?
제 앞에 사람들 자기 다 찾아봐.
한 요 정도, 요 정도. 괜찮아. 익숙해.
오늘 어디 가요?
아, 오늘은 전일가보, 그러니까 전일슈퍼랑 좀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시내 쪽, 객사 쪽이란 얘기고, 주 메뉴는 닭발.
닭발 안 먹잖아, 오빠.
아, 근데 여기 닭발튀김은,
아, 튀김이야.
내가 좀 먹지. 그러니까 닭발에 뭔가 그 쫀득쫀득하다 하잖아? 그치?
응, 응.
그 쫀득쫀득한 그게 나한테는 약간 물렁물렁하다고 느껴져서.
그게 무슨 말이야?
버섯 식감 어때?
물렁물렁해. 맛있어? 말캉말캉.
쫄깃쫄깃하지? 그리고
말캉말캉. 쫄깃쫄깃은 떡이지.
나는 그 말캉말캉한 식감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당면.
아, 그래서 내가 당면 별로 안 선호해.
그래, 면을 좋아하면서 당면은 또 안 좋아하더라.
잡채를 그래서 막 그렇게 막 환장하고 먹지 않거든, 나는. 그래서 오늘은 닭발튀김으로 굉장히 유명한 영동슈퍼라는 데를 갑니다. 영동슈퍼. 영동슈퍼는 예전에 이스타TV 초창기에 나왔었던 그 박기덕 아나운서가 예전에 전주에서 아나운서 하실 때 나한테 영동슈퍼 닭발 아냐고 물어보셨거든.
응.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좀 유명한 데고, 튀김류가 다 유명해. 그래서 그게 있어. 고추치킨 있어. 고추치킨.
근데 우리 그러니까 치킨을 최근에 먹었잖아.
깻잎치킨을 먹었으니까 오늘은 그러니까 닭발튀김을 먹으러 가는 거지.
음, 음.
닭발튀김이랑 다른 안주를 먹으러 갑시다. 자, 말하다 보니까 도착했죠? 여기입니다. 영동슈퍼. 안녕하세요. 사장님. 근데 여기 저 먹을 때 뭐 음식 같은 거 나오고 이런 거 그냥 좀 뭐 동영상 같은 거 찍으면서 먹어도 괜찮아요?
네. 상관은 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테라라이트랑요, 저희 닭발튀김 하나 해주세요. 네네.
다른 안주 시키면 닭발은 서비스 드려요?
아, 그러면 뭐 다른 거를 먹을까? 그러면 사장님 저희 고추통닭으로 주세요. 네. 이게 2회차 연속 그러니까 치킨 나오는 게 좀 애매하긴 한데 닭발은 또 이제 서비스로 주시니까 다른 안주 시키면. 깍쟁이 스타일.
맞아, 맨날 이러더라.
더운 거 더운데 너무 습해.
맞아, 갑자기 태풍 때문에 습해졌어.
내가 닭발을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이 튀겨서 나오는 닭발이 이제 너무 맛있으니까 나도 좀 찾게 됐어.
음,
어렸을 때. 내가 한 가맥으로 한 10편 정도 생각하거든 지금?
어, 이게 지금 몇 번째지? 네 번째?
이게 네 번째. 이게 네 번째 가맥.
벌써 네 번째네.
한 10편 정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갔었던 술집들 위주로 이제 소개하면 그것도 한 10편. 그리고 국밥 한 10편. 아마 요 정도 하지 않을까.
10개나 있어? 국밥이?
전주가 진짜 국밥이 맛있는 도시야.
그러면 진짜 국밥인 거지?
그럼 아니야, 국밥.
찌개류 아니고.
그냥 진짜 그냥 국밥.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여자친구 없으니까, 자리 없으니까 쓸쓸해서 술이 잘 들어가네. 이제 뭐 좋아서 잘 들어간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그냥 이제 울적한 마음을 술로 달래는 거죠. 그 옆에 이제 테이블에 단체 손님이 좀 계시는데 원래 이렇게 시끌벅적 하거든요. 이게 또 이제 가맥의 매력입니다. 나도 뭐 대학생 때는 이렇게 막 시끌시끌 하면서 막 왁자지껄하고 단체 해가지고 막 뭐 선배들이랑 후배들이랑 막 해가지고 술 먹고 하면은 뭐 그냥 가게 떠나가도록 떠들었는데, 근데 막 이렇게 또 막 그거 가지고 이렇게 뭐라고 하고 그런 문화는 또 아니어서.
혼자 얘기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빨. 이것이 바로 영동슈퍼의 명물 닭발튀김.
국물. 뜨거운데 참았어. 아우, 뜨거.
원래는 이제 한가득 담긴 거를 조금 보여주고 싶긴 한데 어차피 서비스로 나오니까 여기 고추치킨도 진짜 맛있어.
아, 그래? 나는 닭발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컸는걸.
닭다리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고?
닭발.
닭발 진짜 좋아. 왜 자꾸 내 얼굴을 가리는 거야?
이제 이게 약간 시그니처가 됐어. 잘 먹어볼게.
아니, 나보다도 자기가 닭발을 더 좋아하잖아. 그치? 어때?
꽤나 담백하네.
응, 안 짜. 난 이 담백한 맛을 진짜 좋아해.
약간 치킨 물릴 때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맛있다.
이것도 ASMR만 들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들려줘.
어때? 먹어본 닭발 중에 순위권 안에 들어?
좀 내 스타일이야.
응.
아니, 근데 내가 먹던 거는 닭발 튀김은 아니었지.
응.
근데 나도 사실 닭발을 이렇게 뼈 있는 닭발은 안 먹고 무뼈 닭발을 선호하는 편인데 맛있다.
응. 응.
근데 초면은 먹으면 안 되겠다.
나도 왜? 이 나가.
응, 응.
바로 이빨 나가, 이거.
이 아래 부위 먹을 때는
이 아랫부분이 좀 딱딱하거든.
응, 여기가 딱딱하네.
근데, 그러니까 이 아랫부분이 좀 딱딱하고, 이 윗부분가 되게 이제 좀 꼬들꼬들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식감은 계속 느끼고 싶은데 배는 부르기 싫으니까 먹는 건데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자기 표현으로 입이 궁금할 때,
응. 난 자주 궁금하잖아.
굉장히 탐구 의지가 강한 애 같아.
응, 맞아. 나 오늘 트레이너가 식단 잘하고 있냐고 물어봤는데.
닭발 건강해. 건강한 음식이야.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 고추 통닭은 그 똑같아, 구조가. 깻잎 통닭처럼 이 사이사이에 고추가 있어가지고 약간의 그 매콤함? 그러니까 치킨에 어찌 보면 그 느끼함을 이 고추의 알싸한 맛으로 잡는 그런 느낌이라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기가 막혀요.
에?
너무 뜨거워. 영동 슈퍼에 닭발튀김이 됐든 고추 통닭이 됐든 특징은 간이 안 세. 되게 담백한 맛이어가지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소금 톡톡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것도 너무 좋고 여기 담궈가지고 먹는 것도 좋아. 약간 상남자 스타일로 먹어봤어.
아니, 애새끼 스타일이었어.
아, 그래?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닭발튀김을 그냥 시키잖아. 소자로 좀 추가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한 마리 더 시키기 좀 많을 때 있지.
응.
그때는 저기 보면은 닭발튀김 소 추가가 있어. 닭발튀김 하나 시켜줘?
이거 먹어보고.
가맥 올린 거 반응이 좋아서 난 나름 기분이 좋네.
나도 그러니까 맛집 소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내 이야기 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다행히 이제 좀 사람들이 좋아해줘가지고 나도 감사하지.
그럼 오빠를 왜 궁금해 주실까? 감사하게도.
너도 내가 궁금했잖아, 처음에.
안 궁금하지 않았어. 근데 궁금하게끔 오빠가 만들었지.
이 사람들도 똑같은 사람들.
아, 그런가? 그치. 궁금하지 않았겠지. 그럼 계속 매력 어필을 해야지.
매력 어필?
<laughs> 다 나간다, 이제.
이런 매력 어필 어때?
지금 다 꺼서 모를걸?
죄송합니다. 끄지 마세요.
근데 이제 오빠 이제 시즌 시작해버렸네.
저번 주에 이제 레알이랑 마요르카 경기 중계했지.
슬퍼?
왜 슬퍼?
오빠 이제 저녁에 잠을 잘 못 자잖아. 그러니까 연애할 때는, 약간 따로 살 때는 그게 체감이 안 됐다가 같이 이제 자야 될 시간에 자다가 사라져 있어. 혹은 자야 될 시간에 나는 뭐 1시에 이제 자려고 누우면은 오빠는 막 중계 준비하고 있어.
그치. 근데 그거는 생겼어. 서울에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한평생을 집에서 살았잖아. 부모님이랑. 아빠의 출근이 나보다 항상 빨랐고, 그러면 당연히 엄마의 기상시간도 빨랐겠지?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깨워주셨단 말이야. 맨날 아침 학교 가라고. 누가 나를 막 흔들어 제끼든 뭘 하든 그냥 잤어. 업어가든.
헐, 되게 곱게 자랐네.
곱게 살았지.
우리 엄마는 딱 내가 안 일어나잖아? 다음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책임 안 진다야.
아, 그래? 훈련이 잘 됐네.
그래서 나는 진짜, 난 오히려 반대다? 내가 본가에 살 때는 딱 일어나야 될 때 알람 소리 딱 들으면 까딱 일어나서 까딱까딱 됐는데 이제 독립하고 난 다음에는
본가 살 때처럼 다시 좀 돌아오면 안 돼? 아? 그러니까 내가 왜 엄청 예민해졌냐면
응,
한 3년 차?
응,
이때쯤인가? 나 알람 어떻게 맞추는지 알지? 10분 단위로 한 10개 맞춰놓잖아.
어,
옛날이 좀 더 심했어, 그렇게 맞추는 게.
아, 어, 어,
잘 못 일어나니까. 근데 내가 이제 그때 기자 일을 같이 할 때란 말이야. 그래서 내 일과는 9시에서 6시까지 기자 일을 하고 집에 와.
응.
새벽에 다시 일어나서 중계를 해. 4시, 5시에. 그리고 그대로 9711A 버스, 빨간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가. 출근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 쉴 틈이 어디 있겠냐고, 그 당시에.
그럼 실질적으로 잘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이었어?
퇴근하고 한 3시간, 4시간?
왜 그렇게까지 살아?
내 동생이 공부를 하고 있었고, 동생의 공부 비용은 엄마 아빠가 내줬지만 얘 용돈이라도 내가 좀 주자.
응, 어.
월세랑 용돈은 내가 주고 싶다.
아, 같이 살았지?
같이 살았지.
아,
그래서 그때는 이제 좀 열심히 일했는데 내가 이제 막 알람 맞춰놨어, 그렇게.
응,
근데 내 동생이 새벽에 공부를 했거든, 항상.
응,
그날 내가 4시 45분 중계였거든?
응,
동생이 들어온 거야. 근데 동생이 표정이 야, 너 뭐해? 이런 거야.
응.
그래서 내가 몇 시야? 5시 7분.
4시 45분인데?
이미 중계는 시작했어.
어머!
그래서 좆됐다 하고 틀어봤지. 근데 이제 다른 분이 하고 계시더라고, 중계를. 아니, 급하게 이제 연락이 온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뒤집어놨지?
그리고 딱 핸드폰을 봤지. 부재중 전화 16통. 그러니까 내가 그런 진동 이걸 아예 못 들은 거야. 그래서 일단 PD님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어. 저 진짜 죄송합니다. 그리고 중계 끝나자마자 그 해설위원한테 전화했어.
감사하다고? 죄송하고.
죄송하다고. 진짜 죄송하다고. 그 기프티콘 보내드리고. 너무 죄송하다고 이제 그때 얘기를 했어. 그 뒤로 내가 예민해졌어, 잘 때.
아, 그래, 그렇게 충격적인 경험을 해야 돼, 사람이. 오빠 반대로 땜빵한 적 있었어?
땜빵? 있지. <laughs> 당연히 있지.
나한테만 알려줘.
진짜 잘못한 거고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건데, 난 진짜 사람인지라 뭐.
맞아. 그냥 직장 다녀도 못 일어나가지고 내 주변에 그런 애들도 있어. 못 일어나서 연차 쓰는 애들도 있어.
근데 나는 그게 안 되잖아.
아, 그치?
내가 연차를 쓸 수 없잖아, 거기서.
맞아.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도 내가 뭐 지금은 이제 막 그렇게 그때 그랬다라고 얘기하지만 진짜 내가 내 스스로한테 엄청 실망했었던 그 기억이긴 해.
응.
그때 당시가.
귀신같이 잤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잠드는 거 진짜 빨리 잠들어.
그러니까, 오, 아니 말이 안 되는 시간에 갑자기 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한 8시에 자는 게 난 제일 어려운 것 같거든? 근데 오빠는 자.
나 옛날 고등학생 때 집에서 막 독서실 갔다 오라고 하잖아. 근데 가기 싫잖아? 우리 집이 14층이었거든? 옥상 문 열고 나가서 돗자리 깔고 잤어, 거기서.
엄마 아빠 머리 위에서 잤네? 공부하라고 보내놨더니 소놈 새끼였네.
아, 배불러.
오, 오빠 되게 잘 먹는다. 오빠 여기 양념치킨 소스 있네.
갖다 줘?
응.
짜오는 건 줄 알았지, 소스?
어.
기성품입니다.
그럼 이제 시즌 시작했으니까 유튜브 이제 또 유기할 거야? 유기하겠네.
No, no.
유기할 거예요, 아마.
No, no. 아, 근데 요새 되게 재밌게 많이 봐주셔가지고 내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을 얻었달까?
그럼 그전에는 원동력이 없었어?
저는 약간 수동력. 지금은 내가 컨텐츠를 약간 다양화했잖아? 근데 그때 내 주 컨텐츠는 그냥 라이브 방송을 해야만 나오는 것들이었어. 근데 이제 이렇게 다양화하게 되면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맥주 마시면서 얘기하고 이런 걸 또 좋아해 주시니까 나도 요새 재밌어 하는 게. 아, 뭐를 좀 만들어 볼까? 막 이런 고민도 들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막 중계 일정을 막 등한시하고 그렇게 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본업은 오빠는 해설위원인 거고 유튜브는 사실 황덕연은 겁나 까불고 이렇게 놀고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런 걸 조금 발산할 수 있는 또 다른 창구 역할을 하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해설위원으로서나 뭐 이스타에서 나오는 그거를 제외하고 진짜 그냥 인간 황덕연 이런 느낌이야. 나 원래 술 잘 따르는데 왜 이렇게 달라지냐?
아저씨 맥주.
거품 맛있겠네.
오빠 이제 영동 가잖아.
어, 다음 주에.
그래서 급하게 내려오자 그랬구나.
아니 뭐 급하게 뭐 내려오기보다는 다음 컨텐츠를
저 이것 때문에 연차 썼어요.
대휴라고 정정 좀 해줄래?
그게 그거지.
다르지, 연차랑 대휴는.
그게 비슷해요. 어쨌든 제 휴무를 썼어요.
역시 최고의 아내가 될 자질이 충분하다. 내 와이프로 합격. 땅땅땅.
그러면 어쨌든 지금 가맥 이거 우리 둘이 막 얘기하면서 먹고 하면서 좋아해 주시잖아.
어.
근데 이런 거 말고 다른 포맷이나 다른 콘텐츠 하고 싶은 거 있어? 생각해놓은 거 있어?
나는 그냥 이 시리즈를 쭉 가고 싶어. 그러니까 사실 이거 자체가 맛집 소개에 큰 비중을 우리가 두지 않잖아? 그냥 사람 사는 얘기 듣고, 왜냐면 어쨌든 이런 경험들이 다 비슷한 걸 이제 공감대를 형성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쭉 가면서 음식만 바뀌는 거지. 그거를 이제 넓혀서 내가 갔던 술집, 그리고 내가 갔던 국밥집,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는 이제 전주 홍보대사,
좋다.
전주시 SNS팀 이런 거 안 보나요? 네. 제가 전주 진짜 열심히 알리고 있는데. 아, 근데 하긴 근데 전주 출신 연예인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래? 누구누구 계셔?
데프콘 형님, 그리고 그 마마무,
아, 마마무. 아, 둘이 친구잖아.
화사랑 누구지? 잠깐만, 화사, 솔라, 문별. 아, 죄송해요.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있고, 그리고 옛날 원조는 그거야. 이민우, 신화.
음,
신화창조였잖아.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온 게 이제 태연. 이게 또 지방 사람들 특징이거든? 그 자기 <laughs> 지방 출신 연예인들을 기가 막히게 알아요.
전라도 것만 알았어.
아, 근데 뭐 사실 타지에 비하면 또 그렇게
아,
봉훈이? 봉훈이 연예인이지.
봉훈이 어제 봤는데.
봉훈이 연예인이지.
아, 봉훈이가 오빠 포항전 브이로그 보고 울었대. 눈물 버튼이래, 그 컨텐츠가. 걔 눈 되게 예쁘잖아. 그 눈에 그렁그렁 이렇게.
걔 눈 호짜코 눈이잖아, 호짜코.
내가 걔한테 뚱차코라고 했어, 뚱차코.
전북 팬들 좀 비슷한 감정 느끼신 분들 있지 않을까?
근데 나는 모르겠고, 그냥, 아니,
왜 몰라? 전북 팬이잖아, 이제.
나 그날 청무 중이었잖아. 근데 오빠가 그때 전화 와가지고 오빠 엄청 격양돼 있는 거야.
전화해가지고
이겼어! 이겼어! 이래가지고 나도 좀 오빠 목소리 듣고 뭔가 찡했어.
왜 네가 찡한 줄 알아?
왜?
당신의 이름은 전북입니다. 이거 이정표 형님 멘트야. 이정표 아나운서 형님.
거기 아나운서님? 아. 그건 조금 이상해, 나는.
뭐?
전북이여. 영원하라. 그거 좀 이상해.
왜 이상해?
<laughs> 나 좀 이상해.
왜 이상해?
그거 조금 교주님 같아.
전북은 종교야. 축구는 종교야.
그럼 서울은 뭐야?
몰라. 서울 김기동! 김기동! 이렇게.
한 번을 안 데리고 가네.
어딜?
서울 경기.
서울을 내가 왜 가?
그럼 난 왜 가냐?
당신의 이름은 전북입니다.
<laughs> 그럼 직관 컨텐츠는 안 할 거야?
아, 직관?
너무 오빠가 조회수 빨러 가는 것처럼 비춰질까봐? 아,
왜냐면 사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러니까 나 전북 팬인 거 다 알아.
응.
그리고 내가 정말 아기 때부터 전북을 좋아한 것도 아셔. 옛날이었으면 그냥 뭐 친구들이랑 보러 갔겠지. 근데 이제 내가 간 김에 이렇게 또 영상도 찍어서 남기고 공유를 하면은 팬분들도 이거를 좀 재밌게 봐주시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냥 조회수가 목적이라 저렇게 하는 건가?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어쨌든 전북 서포터즈 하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 근데 그분들의 취지도 다 그런 거 아니야?
많지.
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런 걸 알리기 위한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쨌든 이제 일반인 분들이잖아. 그리고 그분들은 어쨌든 전북 유튜브가 완전 메인이잖아, 컨텐츠가. 근데 나는 사실 직관 컨텐츠가 지금 내 메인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
응.
그러니까 방송하는 사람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런 걸 찍는 것 자체가 그냥 팬들 입장에서는 뭐 사실 내가 전북 팬인 거 알면서도 그냥 조회수 잘 나오니까 찍나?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실까봐 그게 조금, 예.
냉정하게 말을 하면은 직관 콘텐츠는 가성비는 진짜 효율 안 나오는 콘텐츠야.
아, 맞아. 진짜 가성비 안 좋은 컨텐츠긴 해.
지금 KTX 왔다 갔다 왕복하지 오빠 어쨌든 데이 하루 비우고 가는 거지.
내 전주 사는 게 또 아니니까.
응. 그런 오해는 별로 안 생길 것 같아. 이 부분에 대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 마음은 이제 그게 아니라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내가 이번에 혼자 찍고 왔잖아, 포항전을. 재밌더라고.
아, 그럼 혼자 가고 싶다는 얘기 지금 여기서 선 그어서 하는 거야?
내가 재밌어. 이제
돌려 돌려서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지? 나 눈치채라고?
이제 자기랑 가면 더 재밌겠지. 아니, 그러니까 간혹 이제 좀 이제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잖아.
아,
좀 불편할 수 있잖아.
아. 그런 거 치고는 취두부 먹기 싫어가지고 나 팔아넘긴 사람. 진짜 앞뒤가 다르다, 정말.
레프리.
레프리가 어디서 지금
나 혼자 하는 것도 좋고, 공훈이처럼 이렇게 게스트 불러가지고 하는 것도 좋고, 그리고 막말로 같이 가가지고 경기 보는 것도 좋지. 그래서 아무튼 직관 컨텐츠는 나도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그리고 다행히 이제 또 우리 전북 팬분들이 어느 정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 내가 약간 방송에서는 사실 내가 중립을 지킬 수밖에 없잖아.
해설할 때? 그치?
내 유튜브에 사실 내 맘대로 해도 되는 거잖아. 내 개인 유튜브인데. 뭐 전북 가가지고 진짜 나 옛날에 응원하던 대로까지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방송 못 씁니다.
아니, 나 요번에 <laughs> 그거 나는 그 완전 가평본 한번 봤잖아. 그 음성 안 해놓은 거 오빠 욕하는 거, 쌍욕한 거,
쌍욕 아니야.
심판 욕한 거 봤잖아.
아, 욕 안 했어. 그냥 당신의 생각이 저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한 거지.
너무 웃겼어, 나는.
아, 그래? 근데 옛날에 더 심했어, 어렸을 때.
진짜? 그 어머니가 아셔야 되는데.
어쨌든 좀 몰입해서 이렇게 진짜 찐텐으로. 그래서 내가 저번에 혼자 찍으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잠깐 잠깐 카메라 있는 거를 좀 까먹어.
까먹지? 어.
포항전 나 혼자 보고 멘트를 이렇게 치다가도 그런 장면 하나하나가 나오면 나도 모르게 막 내가 막 일어나가지고 막 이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있더라고. 근데 다행히 이제 전북 팬분들이 이제 그런 걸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나는 그 댓글이 좀 좋았어. 경기 내용은 하나도 안 나오는데 재밌는 거는 유일하다고.
오.
왜냐면 나는 그런 거 안 찍으니까.
그치.
그래서 뭐 직관 콘텐츠는 시간 되면 계속 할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계속 일부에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진짜 응원하는 마음에서 얘기하는 거야.
있을 거야. 아니 근데 계속 일부에 뭐 예를 들어 봐봐, 예를 들어 강등 됐어? 보러 가지. 그 한 번 내 팀은 영원한 내 팀이야. 수원 팬들 봐봐. 사실 2부 갔는데도 매 경기 2부 리그 원정 관중 신기록을 세우고 다녀.
아, 진짜? 그럼 신기록 세울 거야?
나는 전북 팬
그럼 전북이?
아, 근데 좀 봐야 돼. 왜냐면 나는 진짜 수원이 좀 세다 생각해. 그 부분면에서. 내가 진짜 전북 팬분들 막 뭐 그런 게 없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거 그냥 딱 봤을 때 한국 축구 K리그에 그런 말이 있어요. 수원 팬은 어디에나 있다.
수원에 인구가 엄청 많나?
100만 정도 되지. 근데 그거랑 별개야, 수원 삼성은. 수원 팬은 어디에나 있다라는 게 야구장에 가도 수원 유니폼 입은 사람은 있어. 그리고 봐봐.
맞아, 우리 팀에도 있잖아.
회사에도 수원 팬 있잖아. 이번에 우리 히든 투어 갔을 때도 그 수원 팬 여자분 왔었어. 일본 가는데 수원 유니폼 입고 왔더라고. 수원 팬은 어디에나 있다. 이 밈이 괜히 생긴 게 아니다. 근데 전북도 관중 많이 갈 거야. 원정 진짜 많이 갈 거야. 근데 그렇다고 2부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원래 이 얘기하려고 얘기하는데.
얘 먼저 얘기할까 봐 내가 얘기한 거야. 우리 잔류할 겁니다. 잔류할 거예요. 안녕.
안녕.